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그널 언니입니다. 오늘도 세력들의 시그널 잡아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영상 집중해 주시면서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오늘 티로보틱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될 텐데요. 최근에 이제 로보티즈 상한가 나와주었어요. 그쵸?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같이 협력을 발표한 클로버 여전히 우상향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왜 이 티로보틱스는 아직 탄력적인 움직임이 나와주지 않지? 그쵸? 이 13,000원 이하로 주가가 놀면서 과연 이 17,300원을 과연 돌파해 줄까? 의문을 가지시거나 걱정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으실 거라고 봐요. 그리고 다시 또 저점 체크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자, 오늘 그 궁금증을 제가 풀어드릴 거예요. 자, 제 차트로 돌아가 보실게요. 자, 여러분들 제 차트로 돌아오셨어요. 느낌이 많이 다르시죠? 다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 자, 제 수식과 제 지표들은 모두 세력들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차트가 완성되어 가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자, 티로보틱스 지금 현재 이제 일봉 차트고요. 자, 9,000원 구간에서 세력들이 들어와 줬어요. 자, 17,300원에서 지금 치고 빠지는 세력들의 움직임 저는 신호로 잡아냈습니다. 완벽하게 적중, 신호 움직임 정확하게 떨어지는 모습 우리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이 되실 거예요. 지금 현재 타점 움직임을 두고 굉장히 중요한 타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자, 이 7,000원과 그쵸? 이 8,000원 이 구간 바닥을 다지고 최근 다시 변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쵸? 자, 일봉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봐볼게요. 자, 일봉 차트를 좀 길게 흐름을 이제 봤었을 때 이전에 이 39,500원을 찍고 조정이 나타났었어요. 그쵸? 이 구간에서는 이제 기술적 반등 움직임이 나타났었던 구간인데, 자, 18,000원 중심의 어떤 지지력과 계속해서 이제 반등하는 움직임을 나타내다가 결국 상승폭, 어떤 파동이 워낙 컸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 조정이 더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전 저점을 나타냈었던 구간을 다시 내려와 주면서 지금 6,240원까지 저점을 테스트하고 최근 17,300원까지 단기 상승폭을 나타냈었던 부분입니다. 그쵸? 근데 올라와 주면서 지금 이 구간을 매물 소화 움직임을 보이면서 상승분을 반납하기도 했었던 모습인 거죠. 자, 최근 움직임 다시 살펴볼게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여러분 자, 11,500원과 12,500원 이 구간의 지지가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최근에 이 구간 7,000원과 8,000원 이 구간 이제 바닥을 다지고, 그쵸? 다시 올라와 주는 어떤 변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지금 구간에서는 12,500원과 11,500원 의 어떤 지지 체크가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다. 현 구간, 이 저항을 받았었던 구간을 지금 현재 지지하면서 올라와 주어야 비로소 이 17,300원 돌파 움직임을 두고 탄력을 다시 집중할 수 있는 구간이 완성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최근에 이슈가 나타났었던 부분이 뭐냐? 자, 테슬라가 사이버캡 탄 옵티머스 로봇이 배달하는 택배 사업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자, 테슬라 휴머노이드 로봇이 옵티머스 로봇이죠. 이전부터 굉장히 집중되기도 했었던 부분이고, 자, 휴머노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엔비디아도 이제 개발자 컨퍼런스에서도 휴머노이드 로봇을 두고 굉장히 집중하는 투자를 가속화시키고 있는 그런 움직임들이 나타나기도 했었어요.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요, 이 인간화, 로봇도 사람처럼 일할 수 있고, 그쵸? 뭐 택배나 배달, 이런 자율주행, 자율이동 로봇에 굉장히 집중되고 있는 지금 시장 움직임인데요. 자, 티로보틱스는 일단 AMR 업체 기업 중에 1위예요. 1위. 그런데 주가는 왜 이 모양이냐 이런 거죠. 그런데 지금 구간 12,500원과 11,500원 어떤 지지를 체크해 드리면서 이슈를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슈에 우리는 연연하면서 그러기보단 지금 세력들이 아직 움직여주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의 움직임을 두고 수익을 봐야 한다는 말씀인 거죠. 좋은 뉴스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로보티즈도 이제 상한가 돌파해주고 그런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자, 이슈가 나왔는데도 주가적으로 이 1위 업체가 움직여주지 않았다? 그러니까 우리는 수익을 보려면 이 세력들의 신호, 움직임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자, 티로보틱스 2023년 과거 움직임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세력 신호에 집중해 보세요, 여러분들. 자, 제가 세력 신호를 잡아드린 부분을 보시면 정확하게 반등, 그쵸? 양봉 움직임이 나타나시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반복 매매만 진행했어도 여러분들 엄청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제일 고점에서 계속해서 세력들이 떨어뜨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깊은 조정이 나타났었죠. 자, 여기 구간은 이제 기술적 반등 구간 그쵸? 어떤 지지력을 잠시 나타냈었는데 결국 하락 조정이 나타나고 여기 구간에서는 세력들의 움직임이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먹고 빠진 거죠, 여러분들. 조금씩 조금씩 팔다가 여기에서 빵 터트리고 이제 빠졌어요, 여러분들. 이런 세력 신호를 제가 잡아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여기서 2만 원 중심에 움직임을 두고 봤었을 때, 자, 흐름들 살펴보면, 자, 이전에 이 구간에서 이제 저항이었지만 여기에서는 이제 지지가 나타나면서 제대로 된 눌림목 움직임 완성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돌파를 제대로 해주었어요. 이 구간에서. 그쵸, 여러분들? 자, 여기 구간에서 샀다고 가정을 했었을 때, 자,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는 이 윗꼬리 39,500원 구간까지 이 구간만 해도 수익률이 여러분 97%예요. 약 97%란 말이에요, 여기만. 그런데 이렇게 반복 매매를 가능한 이런 세력 움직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그리고 이 형광색 지표가 나타내는 게 뭐예요? 곧 주가의 탄력성을 두고, 네, 세력들의 움직임, 동향을 두고 주가가 살아있는지 죽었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는 지표란 말이에요. 자, 여기 구간을 제대로 지지해주면서 돌파하고 있어요. 자, 여기 이 형광색 지표를 지지해주면 세력들이 계속해서 들어왔다 나갔다 어떤 탄력성을 나타내고 있다. 자, 이 세력들이 아직 있다, 지켜보고 있다, 이런 신호들을 저희에게 나타내주는 지표란 말이에요. 자, 그런 지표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다시 집중할 수 있는 구간이 될 텐데요. 자, 다시 지금 현재 움직임으로 돌아오실게요. 자, 지금 현재 움직임을 두고 보시는데 지금 이 형광색 지표를 지금 이전에는 지지하지 못하고 이 구간을 계속 바닥을 다졌었어요. 그쵸? 이 바닥을 다지는 이 구간, 이 저점 구간에서 세력들이 사들이는 어떤 신호, 시그널들은 나타나기는 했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매집하고 모아가는 움직임 나타나기는 했었는데 결국 돌파 움직임 나와주면서 상한가, 그쵸? 어떤 추세적인 변화 움직임을 두고 우리 다시 집중할 수 있는 구간이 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최근에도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강한 수급 움직임이 나타났었거든요. 제가 12,500원과 11,500원의 지지를 체크해 드렸어요. 이 구간 지지를 체크해 드리면서 이 구간에서 수급 움직임 강하게 나타났고요. 저만의 수급선 이 지표가 세력들이 움직여줄 땐 상향 돌파 움직임을 강하게 나타내면서 이 화살표 매수 시그널이 나타나요. 이 구간처럼 말씀인 거죠. 그쵸? 이 구간처럼 이러한 모습들이 나타나는데, 자, 이 구간 굉장히 집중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이평선들, 저만의 어떤 세력 수급 움직임들이 지금 모아지면서 돌파를 하려는 어떤 시그널들이 잡히고 있다. 자, 주봉 움직임 잠깐 보실게요. 네, 현재 주봉 움직임인데요. 자, 이 주봉 움직임에서 이 검정색 실선과 빨간색 점선이 겹치면서 흐름이 이어가는 이 구간은요, 여러분들 세력들이 매집할 때 이러한 움직임들이 나타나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도 수급선이 겹치면서 움직임들이 나타나는 모습 지금 눈으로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여기에서 세력 신호, 강한 시그널 움직임이 떠주면 바로 돌파하려는 신호 움직임이 나타나 주거든요. 자, 여기 저점에서도 이렇게 같이 흐름을 이어가다가 딱 상향 돌파 움직임이 나타나는 구간에서 팍 터져 주었었어요. 그쵸? 이번에도 그 타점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주봉 움직임에서도 저만의 세력 신호 움직임들은 정확하게 나타나는 모습. 그쵸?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정확하게 지금 맞아떨어지는 모습 보여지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는 이 지표 외에도 실시간으로 세력들의 수급 움직임을 체크할 수 있는 수식과 알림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제가 어떤 세력 시그널을 포착해서 매매를 진행할 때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는 부분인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두고 세력들의 신호, 시그널에 집중하시면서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력들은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우리도 같이 매수하고, 세력들이 먹고 빠질 때, 그쵸? 물량들 뱉어낼 때 우리도 매도한다. 그래서 추세적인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반복 매매도 가능하다. 제일 저점에서 사서 제일 고점에서 팔 수 있는 신호를 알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기도 했었어요. 지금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일봉 차트거든요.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일 고점에서 화살표, 파란색의 시그널들이 나타나는 모습이죠. 최근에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주봉에서 움직임 한번 더 확인해 보실게요. 자, 주봉 움직임에서도 정확하게 시그널이 잡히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쵸? 최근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삼성전자만 이 시그널들이 통하냐? 절대 아니라는 말씀인 거죠. 네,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단기적으로 반복 매매를 진행했지만 제일 저점에서 사서 제일 고점에서 팔 수 있는 세력의 신호를 우리는 알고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쵸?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 이때 강한 세력들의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3월 18일 날 첫 번째 공략 들어갔습니다. 자, 당일 상한가까지 나와 주었었단 말이에요. 그쵸? 제가 이 구간 물량 소화해야 되니까 윗꼬리 나타나면서 조정 나타났을 때 이 26,650원 구간 소화 움직임을 통해서 눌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 상한가 나오면 우리는 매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당일 상한가 수익 확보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이 구간 지지 움직임 눌림목 완성이 되는 구간에서 다시 한 번의 세력 시그널 신호들이 나와주면 재공략하자라고 말씀드린 이후에 세력 신호 나와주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재공략했고 다시 한번 상한가 움직임 나타난 모습이었죠. 자, 이 구간 48% 수익 확보했습니다. 네. 여기 구간만 70%가 넘어요. 그 이상의 수익을 확보했었던 구간이었고요. 다시 여기 구간에서 재공략, 어떤 신고가 추세와 돌파 움직임을 두고 재공략했고 28,800원 위로 매도 신호 드렸었어요. 자, 여기 구간에서 또 26% 확보를 했었죠. 그렇게 해서 누적 수익률이 100%가 넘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던 어떤 시그널 움직임을 통해서 제일 저점과 제일 고점 이렇게 어떤 추세적인 움직임을 두고 매매가 가능하다. 그런데 여기에서 또 쪼개서 단기적인 반복 매매도 가능한 부분인 거죠. 네, 이런 지지력을 여러분들께 제가 체크해드리고 있잖아요. 온코닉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텔레그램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문자로도 상세히 신호들을 체크해 드렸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누적 수익률 100% 이상 확보할 수 있었던 부분이고, 제가 이제 스윙으로 보실 분들은 2만 원 중심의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차트적으로 영상적으로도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상세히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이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GNC 에너지는 2025년 상반기에 굉장히 집중해야 되는 스윙주로 거듭 강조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고요. 제가 문자로 1월 15일 날 정확하게 타점적으로는 여기 눌림목 구간이었어요.
이 빨간색 화살표 두 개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나면서 강한 어떤 수급 시그널들이 나타났었거든요. 자, 이 구간 무조건 매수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면서 밑줄 쳐져 있는 이 구간 현재 지지받는 모습 보이실 거예요. 근데 이 밑줄 쳐진 구간이 과거의 지지 구간이었거든요. 과거 움직임에서 이 8,000원과 7,000원 구간에서 계속해서 사들이는 어떤 수급적인 시그널을 나타냈었던 어떤 지지력을 확보해 갔었던 구간이었는데 이번에도 이 8,000원과 7,000원 이 구간 중심의 지지력을 나타내면서 이전에 이렇게 화살표 두 개 나타냈던 시그널처럼 같이 나타난 부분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간 눌림목 완성을 통해서 무조건 매수해야 되고 집중하셔야 된다 라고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습니다. 이후 이 빨간색 선 돌파 움직임 나타나면서 다시 한번 시그널 움직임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나 주었습니다. 자, 여기 수급선 움직임에서 바닥을 나타낸 이후에 다시 상향 돌파 움직임 구간, 이런 신호들은 결국에 돌파, 슈팅, 어떤 파동 움직임을 두고 집중할 수 있는 구간이 된다. 이전에 이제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는데요. 자, 저점 바닥을 체크하면서 다시 상향 돌파 움직임이 나타나 주었어요. 그러면서 수급 시그널들이 동시에 나타나는 모습이에요. 그쵸? 그러고 나서 이 18,000원 구간을 다시 돌파하려는 어떤 시도가 보였었거든요. 저희 이 구간에서 매수했었어요. 문자 신호와 함께 8,710원 이 시초가 기준으로 매수하면서 이 18,000 이 구간, 이 고점, 한 차례 고점 구간까지만 해도 수익률이 115%에 육박하는 두 배의 어떤 차익 움직임을 나타낼 수 있는 구간이었거든요. 그럼에도 홀딩했어요. 왜 홀딩했을까요? 아직 세력들이 나가지 않았고 이 박스권 구간을 여기에서 또 지지해주면서 다시 수급 움직임들. 자, 여기에서 이 파란색 화살표 움직임들은 사실상 강한 매도세는 아니었습니다. 차익 실현 정도의 수급 움직임이었기 때문에 다시 돌파해줄 수 있는 그 움직임을 두고 제가 주봉에서도 차트적으로 말씀드리기도 했었어요. 자, 이 구간에서 저희가 매수를 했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 박스권 일봉에서 박스권 움직임이 나타났을 때 이 구간을 다시 지지하는 밑꼬리 작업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수급적인 시그널 움직임 다시 한번 들어와주는 모습들. 자, 추세적으로 각도만 봤을 때도 아주 견고한 지금 추세가 이탈하지 않고 강한 흐름을 나타내는 모습인 거죠. 그래서 이 주봉 움직임을 두고 계속해서 신고가 랠리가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습니다. 이전 과거 어떤 지지 구간에서 다시 지지해주면서 튀어줬어요. 그리고 이 박스권 구간 움직임에서 다시 또 지지력을 나타내면서 수급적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려는 강한 움직임들이 나타나 주었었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그쵸? 다시 바닥 저점 확인하면서 다시 상향 돌파 움직임들 보이시죠? 자, 여기에서 한 번 더 세력 움직임들 나와줄 겁니다. 주봉에서는 확인이 돼요. 계속 사들이는 수급적으로도 GNC 에너지 같은 경우는 너무나 양호했었기 때문에 계속 끌고 갔었던 종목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3차 파도 움직임을 두고 지금 현재 이제 신고가 랠리를 나타내고 있다. 자, 목표가 제가 2만 원 말씀드렸었어요. 1차적으로. 그리고 플러스 알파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결국에 이 2만 원을 돌파할 수 있는 어떤 힘을 좀 느끼기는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움직임들 계속 반복적으로 체크해 드렸었고요. 추가적으로 눌렸었던 구간에도 무조건 홀딩 강조를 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도 늘 말씀드리고 있죠. 이번에 2025년 사업 추진 내용에 대해서도 자료적으로 올려드렸고요. 이전에 이 눌림목 구간 4월 달이었을 거예요. 4월달 눌림목 구간에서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부분 좀 잘라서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기도 했었던 부분입니다. 오늘 26,000원 이 구간까지 이제 수익은 마무리가 됐었거든요. 자, 저희 여기에서 시초가 매수했죠. 여기에서 매도했어요. 여기에서 이제 자율적으로 하시라고 했는데 일단 여기에서 여기 구간 수익률만 198%, 엄청난 수익률, 상반기 내내 수익주로 끌고 갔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사실 저도 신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늘 열심히 공부하고 집중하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여러분들과 이제 채널을 같이 키워나가고 싶다고 바람을 말씀드리기도 했었죠. 그래서 더 열심히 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많은 정보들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은 이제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 그렇게 해서 열심히 좀 으쌰으쌰 해서 이번 올해도 집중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번호 위에 나와 있죠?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고 같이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과 저는 그렇게 매매를 진행하면서 수익을 확보해 나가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세력이 이 고점에서 이렇게 강한 어떤 물량을 떨어뜨렸을 때 여러분, 저의 수급선에서도 바로 급락하는 것처럼 이렇게 수급선 움직임이 뚝 떨어져요. 뚝 떨어진다고요.
이럴 때 무조건 매도해야 되고요. 여기 파란색 시그널 화살표 매도 움직임들이 나타나면서 이렇게 검정색 수급선이 뚝 떨어지면 강한 조정을 의미하는 그런 움직임이기 때문에 이런 고점에서 이런 하락 추세 움직임들은 무조건 매도. 네, 그래서 이런 시그널들을 두고 우리는 집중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겠고요. 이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그리고 주요 고객사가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 또 있고 대기업향 어떤 대규모의 공급 이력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티로보틱스 주요 사업 포트폴리오인데요. 지금 이런 주력 사업을 두고 이제 진공 로봇, 그쵸? 이제 OLED 관련해서도 수주, 어떤 증착 공정용 진공 로봇의 지금 이제 개발을 완료했고요. 추가적인 수주 내용들과 이제 고객사들과 이제 테스트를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 제가 어떤 신사업을 두고 지금 웨어러블, 물류 로봇 가지고 자율 이동 로봇 등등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인데요. 지금 AMR, 신규면 이제 후속 수주 확대를 두고 2025년 다시 주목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기존 이제 주요 고객사가 SK온이 있어요. 이제 북미 공장에 작년 이제 3분기 말 뭐 이제 수주와 AMR 이제 물량을 이제 전량 이제 공급하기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중순에 이제 두 개 라인하고 후속 으로 이제 수주도 예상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타점 굉장히 중요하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세력 시그널들과 내용들 체크해드렸었던 부분이고요. 지금 이제 진공 로봇이 이제 36% 정도, 네, 이제 작년 기준이에요. 네, 작년 기준으로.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 물류 로봇이 이제 35% 정도, 네, 그렇게 비중을 차지하면서 지금 현재 이제 투자 확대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서, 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세력들이 움직여주지 않지만 이전 2023년처럼 어떤 수주와 돌파 움직임을 두고 이번에 한번 집중해보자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바닥을 다지고 다시 추세 전환 움직임을 두고, 자, 12,500원과 11,500원의 지지 체크해 드렸어요. 그리고 세력들이 나갈 때, 세력들이 팔 때 우리도 매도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일 고점에서 팔 수 있는 방법 자, 우리 여러분들 모두가 이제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제가 감히 그렇게 되실 수 있도록 세력들의 신호를 알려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 세력들의 신호를 알면 우리는 어때요? 모두가 주식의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신호와 저의 수식, 지표들이 궁금하신 분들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우리 모두 세력들이 매도하고 세력들이 매수하는 이 타점을 알 수 있고 부자가 되는 방법을 두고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겠고요. 티로보틱스 저를 지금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 영상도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지금 매수하시고 저와 매도하셔서 큰 수익으로 올해 풍성하게 보내실 수 있다고 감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고요. 우리 여러분들 늘 성공 투자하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